자, 안녕하십니까, 스뎅뎅입니다. 여러분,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지금 전세계 최초, 전세계 최초가 아니구나. 전세계 이제 마지막 남은 내루미를 만나러 왔습니다. 동서남북 이쪽 저쪽 지금 혓바닥 낼름낼름 하는 거 저거 굉장히 불편한데, 굉장히 불편해요. 예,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저거 좀 작살내러 왔고, 자, 가면은 그냥 하면 재미없죠. 노말 타입, 그럼 격투 타입으로 격투 스킬 가진 친구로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셉은 한, 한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저는 발바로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발바로의 스킬, 카운터에 땅 고르기, 카운터에 깨뜨리다가 있어요. 카운터에 깨뜨리다. 그래서 발바로, 발바로로 갑니다. 근데 여섯 마리가 안 되죠. 그래서 게을로 세 마리를 빠르게 진화해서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캔디가 많이 남았으니까요. 진화하고 내루미 밟아버려 컨셉 지금 갑니다. 발바로 밟아 밟아 저거 밟아버려. 어? 저 마지막 전세계에 하나 남은, 오늘 이제 마지막 이벤트입니다. 내루미는 오늘부로 사라지죠. 네네네. 어, 마지막 내루미 밟아버려. 아주 끔찍한 녀석이야. 아주 끔찍해. 어, 날름날름 너무 끔찍해버려. 자, 스킬. 첫 번째 거 못 받고. 자, 두 번째. 발, 바로, 바로, 바로. 발을, 바로! 오케이, 좋았어. 잘 떴어, 잘 떴어. 자, 네, 마지막. 노말 타입 스킬 뜨면 안 돼. 저거 밟아! 저거 밟아. 내루미 밟아버려. 음. 아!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임이 살아있는 남자, 스뎅뎅. 스킬. 아, 망했다. 이 분 남았고, 바로 let's get. 자, 무조건 한 방에 깨야 돼요. 으아! 씨! 아! 어, 끔찍해. 저는 오늘 처음 해보는데, 이제서야 하네요. 그래서 급하게 집에서 나왔습니다. 집 주변에, 어, 제가 또 수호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내가 수호해야지. 바로 나왔잖아. 마지막 전 세계에 하나 남은 내루미가 여기 있다고 해서. 자, 그래서 발바로. 밟아! 저거. 싹 밟아버려, 저거. 씨.
어, 되나, 이거? 나 발바로 처음 써봐요, 여러분. <laughs> 어디? 나 캠 끄고, 집중. 아, 저거 혀를, 저거, 어디서 혀를 아무데나 돌려? 한장. 자, 효과가 굉장히 있다 보이죠? 그리고 부스터예요. 어, 땅 고르기. 오케이, 좋았어. 아, 저 혀 봐, 저거. 땅을 골라볼까? 너의 무덤을 골라볼게. 어떤 땅을 고르냐? 내루미의 무덤을 골라보고 있어. 으아, 으. 콩콩. 약간 킹콩 느낌이네? 야, 무조건 된다. 발바로가 좋아, 공격력이. 아! 저 혀로 뺨따구를 때리네? 야, 저 혀로 뺨따구 맞으면 거의 날아갈 것 같은데? 어, 한 오 미터 정도 날아가지 않을까? 음, 땅 고르기. 너의 지금 땅을 지금 나는 지금 살펴보고 있다. 피하면서. 오케이. 으아씨! 카운터에 깨뜨리다. 피하면서. 깨 부셔버려. 와, 진짜 극혐이다. 근데 어떻게 저 혀를. 와, 씨. 어, 이거 생각보다 힘든데? 되나? 자, 맞고. <laughs> 씨. 아, 생각보다, 어, 오케이, 좋았어요. 근데 뒤쪽에 라인업이 레벨 이십짜리라, 이십짜리예요, 여러분. 여기 이제 레벨 삼십삼이거든요. 뒤로 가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주 긴박한 상황. 제가, 어, 지구방위 하겠습니다. 지구방위야, 지구방위 돼요, 지구방위네. 어, 요건 할킥이네요. 공속이 빠르죠? 누르기. 누르기. 어, 저거, 씨. 자, 빨피? 좋았어. 원투. 눌러버려. <laughs> 이거 너무 짜증나네. 눌러버려. 어, 됐다, 됐다. 시간 충분해. 여유구만. 눌러. 무덤 속에 넣어줄게. 아까 땅 고르지 않았습니까? 이제 눌러서 넣어야죠. 어, 눌러서 꼬기꼬기 넣어버릴까? 뭐를 누를까요? 저 혀를 눌러서 말아서 입속으로 좀 넣어주고 싶은 마음이 묵직하다. 눌러버리고. 자, 그러면서 얘가 스킬이 뭐지? 땅을 골라줘야겠네? 뭐야, 십 초 남았어? 잠깐만.
어! 어, 야, 나 여유 부리다가 뭐야. 어느새 초가 다가 있어서 큰일 날 뻔했네. 어. 저 녀석 봐라? 아씨, 저 녀석, 씨. 어, 초가 왜 저렇게 나왔어? 아니, 앞에 뭐 한 거야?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나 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자, 가자. 보트 보너스 챌린지. 으악! 자, 내루미 칠일삼. 처음 해보고, 화인먹이점. 그레이트. 혀를 이렇게 치네. 아, 저게 맞으면 진짜 기분 더럽겠다. 제가 볼 때 질뻑이 이겨요. 볼만하겠다. 질뻑이에 쓰레기통 던져버리는 건가, 어, 아니면 픽시의 가운데 손가락 흔들기던가. 어, 근데 내루미가 제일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발바로 신선했나요? 음, 신선하셨습니까? 야, 근데 강충이네. 아, 이젠 볼 수 없는 녀석. 아마 이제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아, 다시 나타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관동지방 이벤트. 오늘부로 게임 세트.